벌써 챕터, 챕터가 오 다시 삼이네? 엔딩이 눈앞이다.
What's all this nonsense about evolution and being worthy?
엔딩 내일 보겠다.
What does she mean?
Something about a philosopher's stone and selecting D N A.
이거 보고 뭐 할까요? 뭐 여러분 보고, 보고 싶은 게임 있으세요 혹시?
Doesn't matter what she says, she's just a terrorist. End of story. We can't risk Uroboros getting out of here and infecting people.
Then let's go take care of business.
그래서 방금 추천 눌렀습니다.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음, 원래 여기 이거밖에 없던가? 저도 강요로, 아, 아니, 아니, 나 채팅창 보느라고 뭐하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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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어, 엠블렘 안 먹고 왔다. 에일리언 나오는 건 어떤가요? 에일리언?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 내가 없어요, 그 게임이. 아씨, 잠깐만, 이거 기둥이 가리잖아. 샥. 좀비 릴로지. 그게 뭐야? 좀비 릴로지 비제이님 스타일이던데? 응? 좀비 릴로지가 뭐지? 동양귀신. 아, 그러면은 내가 그, 아, 이거, 그럼 이거 복돌이로 방송하는 건데. 혹시 그 령제로 월식의 가면이라고 아세요? 그 위판? 닌텐도 위판? 그거 그러면 내가 위 컨트롤러를 사서 위 리모트를 사가지고 그거 방송해줄까? 아, 나, 근데, 근데 내가 좀비나 괴물 이런 건 안 무서워하는데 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귀신입니다.
You can have it!
Okay.
아, 그래서 그냥 있으신 걸로. 아, 근데 아, 그걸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되는데 아이씨, 생각 안 하고 들어왔다가 큰일 났네. 아, 아, 아.
You okay? Hold on!
야, 약복기 줘.
You okay? I'm not gonna make it! Much appreciated.
너도 주고 나도 주고. Give and take야. 나와 안 보여, 크리스.
Good work.
아니, 왜 죽였잖아.
Stay with me!
진짜 이제 후반부 올수록 스, 스나를 되게 많이 써가지고 내가 초반에는 스나를 좀 아꼈다가 떨어져.
Nice work.
오케이. 어... 다음 방송 뭐하지 진짜?
Nice work.
뭐야? 고추! 고추! 역시 약점은 고추야. 나는 일단은 나 그 어떤 게임을 해야 되는지 뭐 계산하는 타입은 아니고, 제가 뭐 방송을 뭐 생계 유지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어차피 취미로 하는 거니까 떨어져 임마. 그래서 앵만하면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임을 하는데, 뭐 앞으로 하실 할 게임 계획이 있냐고 하면은 일단은 언차티드 시리즈 한번 쭉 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근데 솔직히 내가 뭐 방송을 방송으로 먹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잖아 진짜. 내가 뭐 그렇게 재밌는 사람도 아니고 나는 내 자신이 되게 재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 아, 그거 그거 나 진짜 하고 싶거든? 어제 호워드님은 내가 옛날에 했던 거 봤을 거야. 이천구 년도에 했었던 거. 그 콜 오브 듀티 월드에더 저기 있죠? 좀비 모드. 근데 그게 진짜 하고 싶은데 예, 갖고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지.
You can have it.
Okay.
하... 그거, 그거 네 명 모아가지고 딱 하면 진짜 재밌는데, 그거. 노가리 싹 까면서. 너에게 선물을 주겠어, 크리스!
You take that.
네가 먹어라! 난 있으니까. 난 프로끌이거든. 전원이 나가 있어. 이거 전원 어디서 공급하더라? 아, 저기 안에서 하는 거지. <laughs> 안에 들어가서 나 뭐했니? 아이템에 눈이 멀어가지고. 어, 레포데랑은 엄연히 다른 게, 레포데는 이제 어느 목적지에 도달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끝이 없어. 그냥 디펜스예요. 누가 얼마만큼 더 오래 버티나. 네 명이서 협동하면서. 옛날에 되게 재밌게 했었거든, 그거를. 방송으로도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옛날에. 흐. 야씨. <laughs> 아, 그래요? 그런 게 있어? 복돌이 멀티 가능한 트롤리, 음, 어, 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엔간하면 복돌이는 잘 안 씁니다. 내가 그래서 지금 어제도 말했다시피 내가 생각하는 게, 일단 한 분, 한 명은 같이 할 사람이 있어, 그거. 아는 행님이 계신데, 그때도 같이 했던 행님이야. 되게 좋아하셔, 그거. 그래서 하면은, 하자 그러면 무조건 하실 거란 말이야. 여기서부터야? 와! 아, 이건 아니지! 와, 이건 진짜 좀 아닌데? 그래서 어쨌든, 남은 두 명은 이제, 이제 갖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워낙 또 옛날 게임이고, 팔 년 전에 나왔던 게임인데, 그냥, 지금 한 이만 원 주면은 살 수 있거든요? 내가 그냥 그거 스팀으로 하나, 두 개 사주고, 두 사람, 그래서 같이 할까 하는데, 뭐하니? 내가 다 안 잡고 갔구나. 아니, 이거 여기서부터는 좀 너무한 것 같지 않습니까, 진짜? 아, 이, 이런 게 어딨어, 진짜로.
무튼 그래서 두 명 모집합니다. 월드에도 좀비 모드 같이 할 사람. 아이 젠장. 근데 그거 어차피 딱 하루만 할 거야. <laughs> 그걸 몇 날 며칠 그렇게 잡고 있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의 컨텐츠가 아니라서. 아니! 아! 아, 보석에 눈이 팔려가지고, 아. 아니, 아, 아까 잘했더니 지금 왜 이래? 아우, 승질나. 아, 샹!
Reload!
난간.
Nice work.
어, 쟤 안 죽었어! 엄마. 나 머리 맞췄다 생각했는데? 아이고, 그냥, 씨. 굴르는 거 봐라. 아이, 크리스, 자꾸 사격 방해할래? 아이, 난간이 자꾸. 제대로 하겠습니다, 진짜. 채팅창 한동안 안 보고 제대로 한번 하겠습니다, 진짜. 일로와. 먹지마, 먹지마. 이따 먹어.
빠세! 어, 난 좆됐다. <laughs> 나 죽는 줄 알았네. 나 저거 맞고 또 죽는 줄 알았어. 아우. 아, 이거 본 거잖아.
Come on!
Roger!
Come on!
Okay.
너 뭐가 그렇게 많니?
I need a grenade!
Take this!
You take that!
Okay.
버려. 여기서 스나 들고 아까 거기 갔다가 뒤로 빠지겠습니다. 뒤로 빠져. Checkpoint 찍혔다.
Okay, I'm good to go. Great shot.
와, 드디어 checkpoint 찍혔다. 아이고, 씨. 스나탄 열다섯 발, 열여덟 발.
I'll check if I can move it from over there.
크리스, 나 믿지?
Form. I've got the controls now.
다섯 발.
Nice work.
됐다.
Here goes. Watch out for hostiles.
아우, 힘들어. 아우, 뭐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초반부에서 너무 말렸다. 진짜로.
Thanks.
이 멍청한 놈아. 엄폐를 하라고, 마. 전장에서. 내가 너 안 살려줄 줄 알았다, 야. 기대도 안 했어. 기대도 안 했어. 아까 거기부터 다시네. 아, 스나타 갖고 왔어야 되는데.
Okay, I'm good to go. I'll check if I can move it from over there.
아이고. 아이씨.
Get on the platform. I've got the controls now.
이건 내가 너무 못했다. 내가 너무 못했어. 아. 스나탄 좀 챙겨오겠습니다. 죽은 김에. 어차피 갖고 왔어야 됐어. 아까 모자라가지고. 아, 샷건탄.
Okay, I'm good to go.
에, 들어가세요.
I'll check if I can move it from over there.
이제 다들 하나둘씩 이제 밥 드시러 가시는구나.
Get on the platform. I've got the controls now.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왜 이렇게 못 맞추지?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왜 이러지?
Okay, I'm good to go.
대기샷이야.
Get on the platform. I've got the controls now. Nice work.
<clears throat> 가자.
Here goes. Watch out for hostiles.
데드 스페이스나 할까 나중에?
Thanks for the help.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아, 저 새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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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너 뭐해, 도대체, 저. 아, 거기서 왜 두리번거려? 아니, 약이 저렇게 많으면서.
Okay, I'm good to go. I'll check if I can move it from over there.
지금 방금 진짜 진심으로 승질낼 뻔했거든요, <laughs> 진짜로 얘한테. 와, 방금 진짜 진심으로 화났다.
Get on the platform. I've got the controls now.
쏘지 마라, 좀. 뭐, 씨, 맞추지도 못할 거고 뭐 그렇게 쏘고 있냐.
Here goes. Watch out for hostiles.
아이씨. 죽은 다음에 썼어. 샷건 들고 바로 앞으로 쭉 달려가자. 그리고 여기서 음, 엄폐를 하고 있는 거지. 야, 이거 촉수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오늘?
Great shot.
됐다. 와, 씨, 빡세. 와, 스나탄 진짜 많이 썼다. <clears throat> 개사물, 게살몽땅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빠져. 안 죽어, 왜? 와, 맵집 봐. 씨, 몇, 한탄창을 쏟았네. <laughs> 왜 이렇게 세지? 이제 체크포인트 좀 주시죠. 이제 슬슬 줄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자, 귀찮으니까 한 방에. 아씨. 아니, 뭐 다 권총, 권총이야, 다. 너 이거 가져.
Much appreciated.
아이, 못 주네. 스나탄 아껴야겠다. 스나탄 좀 많이 주세요, 제발. 아씨, 그놈의 권총탄 진짜. 아, 왜 권총만 줘요? 여기 스나 많이 써야 되는데. 나 이제 슬슬 지쳤나 보다. 말이 잘 안 나오는 거 보니까. 너네 안 죽일 거야. 귀찮아. 스나 대기.
어, 여기가 아니야. 어디야?
It stopped!
No, something's stopping it.
어디지?
Good work. Okay, we're moving again.
<clears throat> 아, 따 힘들다. 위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잡아야 되지? 권총으로 잡아야 되나? 이게 몇 번 나오든가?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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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엠블렘 있는데 저건 안 하고. 어딨지? 아, 저기 있구나.
Nice work. Gotcha.
아, 그래도 잘 쏘고 있어, 잘 쏘고 있어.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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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멈춰, 멈춰. 야, 살려, 살려, 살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됩니다. 아, 씨, 짜증이 나네, 이제.
어, 화딱지난다. 아니, 내가 못해서 그러는 거야. 솔직히 말하면. 네. 크리스, 크리스 탓을 돌리는 건 아니지. 네. 크리스 탓 하지 맙시다. 내가 못한 거야, 내가. 내가 못하는 거야.